여러분, 우리 운명일지도 몰라요, 이 말. 그냥 드라마 속 대사 아니에요.
오빠 너무 컨셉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바로 어제 방송된 오만추3 이규한 솔비 커플 이야기에서 정말 운명처럼 데이트가 성사됐거든요. 그리고 그 첫 데이트에서 손을 잡고 끌어당기고 손편지까지. 그냥 다 했어요. 상상만 해도 아찔하고 설레고 아주 살짝 부럽죠? 자, 지금부터 설렘주의. 심장 단단히 붙들고 시작해볼게요. 첫 호감 선택을 끝낸 뒤 솔비는 이규한이 자기를 골랐다는 문자에 반갑고 기분 좋았다며 싱긋 미소를 지었고요. 이규한도 이번 기회에 꼭 친해지고 싶다면서 딱 봐도 설레는 표정 그거였어요. 그리고 드디어 심야 드라이브 데이트 당첨. 그런데 말이에요. 이규한 데이트 시작 전부터 손을 슥 잡더니
솔비 공주님을 위해서 준비했어요.
오!
조수석 문을 촥 열어주는 매너까지.
감사합니다.
네.
야, 이건 그냥 남친 아니냐고요.
오빠가 좀.
본격 데이트 중 두 사람에게 내려진 미션은 3분간 손잡기. 이규한은 고민 일도 없이 솔비 손을 덥석 잡고 자기 쪽으로 슥 끌어당겼는데 솔비의 로망이 바로 손잡고 드라이브였대요. 그 순간 솔비 표정이 진짜 벚꽃 휘날리는 장면처럼 몽글몽글. 3분 미션 끝나도 손 안 놨습니다. 아니, 이게 뭐라고 보면서 제가 다 설레는지. 이쯤 되면 제작진도 커플 매칭하고 싶었을 듯. 데이트 이후에도 감동은 이어집니다. 솔비는 자신이 직접 쓴 책을 이규한에게 선물했고 이규한은 직접 손편지 써왔습니다. 나의 연예인 솔비에게. 여기서부터 이미 울컥이었죠. 너의 등장에 오만추에 잘 나온 것 같단 생각이 들었다. 와, 이건 고백 아니고 뭐예요? 설렘이요? 시작도 안 했습니다. 진짜 데이트는 이제부터예요. 첫 데이트 후 이어진 여자들이 선택하는 데이트 타임. 규한과 솔비 서로가 다시 데이트를 원했지만 가위바위보에서 꼴등을 한 솔비. 하지만 하늘도 두 사람을 이어주려는 듯. 두 사람은 커플 매칭 완성. 솔직히 말하면 이규한, 이 사람 진짜다 싶었어요. 겉은 장난기 있어 보여도 마음 표현은 진심이더라고요. 솔비도 그걸 느낀 것 같아요. 다음 주 방송에서 두 사람의 두 번째 공식 데이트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첫 데이트에서 손을 잡았다면 두 번째 데이트에선 뭘 잡을까요? 심장? 마음? 다음 회차에서 어떤 스킨십과 썸이 기다릴지 완전 기대되네요. 여러분, 이 커플 응원할 수밖에 없죠? 꽁냥꽁냥에도 진심 있고 감정 표현도 숨기지 않고 확실하고 따뜻하고 앞으로도 이규한 솔비 커플의 설렘 가득한 로맨스 우리 같이 지켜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오만추3에서 피어나는 어른들의 로맨스
오빠 너무 컨셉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너무 신나.
우리 같이 설레보아요.